6살 여아이시고 3년째 언어치료 중인데 발음이 어눌하다고요. 좋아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눈 마주치게 하면 잠깐 보고 말고 한다고요. 곤란하고 싫은 상황이 오면 무섭다만 말하고 자기 고집도 너무 강하다고요. 네. 지금 발음이 어눌한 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심리적으로 자꾸 위축될 수 있는, 자꾸 말을 시키면 말이 느리다고 해서 자꾸 말을 시키면 어떨까요? 하기 싫고, 또 시켰는데 말을 했는데 자꾸 고쳐주려고 하고 자꾸 그걸 수정해 할 수 있게 자, 발음 빠, 더 해봐, 입술 붙여봐, 에, 혀 움직여봐. 이렇게 하면 아이가 아, 내가 말을 잘 못하는구나, 언어적으로 계속 실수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이 아이의 언어적 자신감도 위축되게 되고, 누가 다가와서 쳐다보면 아, 또 말 시키려나? 또 자꾸 말하려고 하려나? 말을 하라고 시키는 건가라는 것 때문에 봐도 적극적으로 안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언어치료에 대해서 고민이 많은데 이걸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영유아기 아이들한테는 사실 이 방법을 정말 많이 고민해봐야 되거든요. 약간 보통 학령기 중고등 학생들, 성인들한테는 자기가 자기의 발음 문제들을 인식하고 고쳐나갈 수 있을 정도로 자아가 형성이 된 사람들한테는 괜찮은데, 우리 아이들은 아직 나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해 나가고 있는데 자꾸 말을 시키면 나는 말을 못하는 아이, 그 다음에 언어적 상황에서 더 자신감이 없어지게 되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민하시고, 그 다음에 하기 싫은 상황에서 무섭다라고 말하면 어느 정도 그래 무서워 알았어 하면서 그 상황이 종료되거나 자기가 원하는 편한 상황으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고집이 강하다는 거는요, 좋게 말하면 고집이 강한 거고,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 다양한 상황을 수용을 안 한다는 거거든요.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역시나 발달은 제가 계속 얘기했죠. 확장하는 과정이에요. 새로운 것들을 자기 걸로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제 발달이 느리기도 하고 뭔가 양육 환경에서 재미나고 오고 가는 상호작용보다는 뭔가 수직적으로 자꾸 가르치고 수정하고 지시하는 상황이 많아지다 보면 아이는 그 상황에서 자아를 키우기보다 오히려 움츠려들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